How do I love thee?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느냐고요. 걸청걸청 지심걸청 이래 대중동송창화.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느냐고요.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느냐고요. 헤아려 보겠어요. 참된 존재와 이상적인 미에 보이지 않는 끝을 내 영혼이 더듬어 찾을 때 도달할 수 있는 깊이와 폭과 높이만큼 당신을 사랑해요. 햇빛과 촛불 아래 일상의 조용한 필요에 따르듯이 당신을 사랑해요. 올바름을 위해 애쓰는 사람들처럼 당신을 자유롭게 사랑해요. 칭찬을 외면하는 사람들처럼 당신을 순수하게 사랑해요. 지난 날 슬픔에 쏟았던 열정과 어린 날의 신앙으로 당신을 사랑해요. 성자를 잃으며 함께 잃어버렸을 그 사랑을 되찾아 당신을 사랑해요. 내 모든 삶과 숨결과 미소와 눈물로 당신을 사랑해요. 그리고 부처님이 허락하시면 죽고 난 뒤에도 당신을 더욱더 사랑할 거예요.